이천이십 년 세계 환경시계의 시각은 아홉 시 사십칠 분이다. 열두 시가 되면 지구 멸망이다. 한국의 환경시계는 좀 더 지나친 아홉 시 오십육 분을 가리키고 있다. 이 개념은 천구백구십이 년 유엔의 브라질 리우 환경회의 이후 세계 백여 국 환경 관련 전문가 이천 명이 참여한 환경위기 설문조사에 토대한다. 천구백구십이 년 당시 환경시계의 시각은 일곱 시 사십이 분이었다. 나쁨 상태였다. 그 뒤 채 삼십 년도 지나지 않은 이천이십 년엔 두 시간 이상 가버렸다. 이제는 위험 상태가 됐다. 그렇다면 이천삼십 년이나 이천오십 년엔 과연 몇 시가 될까? 아니, 여전히 우리는 더 초조해진 마음으로 환경시계를 지켜보고 있을까? 아니면 마치 영화 설국열차의 마지막 장면이나 윌 이의 첫 장면처럼 이미 인류는 멸망의 길로 들어섰고 지구는 재활의 시간을 기다려야 할까? 안녕하세요. 환경책 읽어주는 활동가 콩이에요. 오늘 읽어볼 책은 그린 뉴딜과 신공항으로 본 대한민국 녹색 시계라는 책입니다. 앞서 들려드린 것처럼 이 책 대한민국 녹색 시계는 과연 우리가 위험 상태의 대한민국 환경시계를 정지시킬 수 있을지, 아니 보통 내지 좋음 상태로 되돌릴 수 있을지 진지하게 묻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과 한국판 그린 뉴딜 정책, 탈핵, 코로나와 기후로 인한 지금의 농촌 문제, 신공항 등 개발 사업으로 인한 환경 파괴 등등 다양한 환경 문제에 대한 고찰과 대안을 제시하고 있어요. 오늘은 그중 새만금 시민생태조사단 공동단장이신 오동필님의 새만금 개발, 새와 습지, 그리고 우리의 미래라는 꼭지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무려 이십 년 동안 꾸준히 진행되고 있는 새만금 생태 모니터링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새만금 개발 사업은 서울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사백일 제곱킬로미터 면적의 만경강, 동진강 하구의 연안 습지와 해역을 대상으로 한다. 초창기 백 퍼센트 농지 확보 계획에 따라 이천십일 년 삼월 십육일 정부는 새만금 종합개발 계획을 확정하여 농지를 칠십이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축소했고 산업, 관광 등 복합 용도로 나머지 토지를 사용하기로 결정했다. 사업 기간의 경우 일 단계 이천이십 년, 이 단계 이천삼십 년까지 나눠 추진하기로 했고 총 사업비로 이십이조 원이 투자되기로 되었다.
수질 관리는 어떨까? 사업 초기에 새만금호 중상류 지역은 농업용수로, 새만금호 하류 지역은 삼 등급수로 상향 조정되었다. 하지만 수질 상태는 계속 좋지 않았고 결국 이천이십일 년 이월 정부는 농업용수 사용을 위한 담수화 계획을 공식적으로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는 농업용수 공급 방안 변경을 결정했다. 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는 야간 수문 개방을 실시하고 있다. 이러한 결정은 곧 새만금 담수화 계획을 포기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초기 사업 내용이 이처럼 바뀌었는데도 갯벌로 되돌아가지 못하는 현실을 볼 때 과연 이 나라의 생태적 관점의 새만금 지역 계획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는지 묻고 싶다. 일. 새만금 개발 사업의 총체적 환경 문제. 지난 이십 년간 새만금 수질 개선 비용으로 무려 사조 원가량이 투입됐음에도 동진강과 만경강의 수질 문제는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다. 수질과 관련하여 새만금 개발 사업의 가장 큰 문제는 강 하구를 막았다는 것이다. 더욱이 윗물 사급수, 아랫물은 상급수라는 목표 수질 설정 등 최근 새만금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식 밖의 일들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이 필요한 때이다. 이처럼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도 수질이 개선되지 않은 것은 연안습지의 생태적 성격에 대한 이해 부족 탓일 것이다. 내륙에서 들어오는 유기물을 관리하는데도 왜 수질은 좋아지지 않는가라는 반문으로 시작된 새만금 시민생태조사단의 용존산소 조사는 염분에 의한 성층화 현상이 수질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 메커니즘을 설명해 주었다. 조사단에서는 이천십육 년부터 염분이 폐쇄형 호소의 용존 산소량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고 모니터링하며 염분에 의한 성층화 그리고 그로 인한 용존 산소량 감소가 수질 악화의 원인일 가능성을 제기해왔다. 물론 외부에서 들어오는 유기물의 관리도 필요하겠지만 그보다도 중요한 것이 호내 저층의 산소 빈곤 문제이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진행한 현장 조사 결과 새만금 전 수역 내 이, 삼 미터가량 수심의 모든 곳이 부패하고 있던 것으로 드러났고 조사단에서는 그 원인일 가능성이 농후한 성층화 현상의 문제를 환경부에 제기함으로써 새만금 담수화 사업의 공학적 한계가 분명함을 밝혔다.
새만금 지역 내 생물종의 대량 폐사는 공사 일정에 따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졌다. 조개류, 상갱이, 조류 등 다양한 생물들의 대량 폐사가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특히 집중되었다. 이천 년 환경운동연합에서 조직한 한일 공동조사단은 새만금 지역을 조사하여 미등록종, 신종 등 아홉 종의 생물을 찾아냈다. 일본 스츠오카 대학 이학부 사토 신이치 교수는 이천 년 새만금에서 세계적으로 알려지지 않았던 신종을 발견하고 게맛살이 조개로 등재했다. 그만큼 새만금 지역에는 생물종이 풍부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이천사 년 이후 달라지고 만다. 이천사 년에서 이천육 년 방조제 공사가 마무리되면서 물이 들어오지 않은 갯벌의 면적이 넓어지자 수많은 조개류가 폐사했다. 일 점 이 킬로미터의 방조제 미축조 구간이 좁아졌고 이천육 년 사월 이십일일엔 끝물막이 공사가 완료되었다. 이천육 년에서 이천구 년에 이르는 시기에는 새만금 해수면의 변동이 급격히 줄어들었고 해수면 흐름은 규칙적인 양태를 보였다. 수문은 항시 개방되어 있었지만 물은 정체되어 크고 작은 물고기 떼의 죽음이 관찰되었다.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삼 년에 이르는 시기에는 준설과 매립 그리고 일 점 육 미터 해수면 하강으로 인한 대량 폐사가 진행되었다. 방수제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그에 맞추어 새만금 담수호의 수위를 평균 수위보다 일 점 육 미터 낮추기 시작했다. 해수면을 조금씩 낮추었기 때문에 끊임없이 새로운 모래톱과 갯벌이 드러났고 어패류의 폐사가 이어졌다. 이천십일 년 이월엔 해수면을 관리한다는 이유로 장시간 해수 유통을 멈춘 결과 강추위와 겹쳐 표층수가 어는 사건이 발생했고 이로 인해 상갱이 이백사십여 마리가 대량 폐사했다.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이십 년에 이르는 시기는 새만금이 죽음의 호수로 변질되고 마는 그야말로 암흑의 시대이다. 수심 이, 삼 미터 아래에 살던 생물이 대부분 죽어갔고 바람 한 점 없는 자정에 가까운 시간 새만금 방조제 인근을 차로 이동할 때는 악취가 났다. 새만금 개발은 단지 새만금고 안에서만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다. 주변 해역의 어류에도 영향을 주고 있음을 어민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결코 어민들의 볼멘 소리가 아니다. 강에서 바다로 유입되는 유기물은 물고기들로서는 먹이의 중요한 공급원이다. 바다는 항상 배고프다. 하지만 새만금은 이러한 유기물 공급의 흐름을 막고 있다. 물고기들로서는 새만금은 중요한 산란처이기도 하다. 강 하구를 막는 행동은 곧 새만금호나 새만금 외해의 여러 생물들 그리고 수산업 종사자들에게 고통을 안겨준 것이었다.
이. 새만금 염분 성층과 데드존 심층 탐구. 이천십육 년 여름 조사단은 새만금 수질이 계속 악화하는 이유가 용존 산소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정했다. 그리하여 새만금호 내부 여러 지점에서 일 미터 수심 단위로 용존 산소와 염분 농도를 조사했다. 이전까지 수심별 용존 산소량의 경우 환경부조차 자료를 보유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조사 결과는 무척 흥미로웠다. 일정 깊이에서 염도가 갑자기 높아지고 용존 산소는 급격히 떨어졌다. 이것은 성층화를 나타내는 것으로 그간의 모든 생물 폐사를 설명하고 있었다. 조사단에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 여름까지 약 삼 년간 수심별 염분과 용존 산소를 조사했고 염분 성층화가 용존 산소량을 줄여 수질 악화를 초래했음을 확인했다. 특히 새만금 저층의 용존 산소 부족은 일반적인 내륙 호소의 질소, 인 등의 영양염류 유입에 의한 부영양화의 산소 고갈 현상과는 다른 메커니즘을 보였다. 용존 산소량 저감은 생물들의 폐사를 유발했고 폐사체의 유기물은 정체된 후 다음 해수가 들어올 때까지 저층에 남아서 부영양화의 촉매제가 되었다. 정부는 지금까지 새만금 수질 관리를 위해 외부 유입수 내 유기물의 제어 관리에만 집중했다. 반면 새만금호 내부의 염분에 의한 성층화 현상과 산소 고갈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줄곧 관심을 회피해왔다. 삼. 염분과 담수호 계획의 공학적 한계. 새만금호를 담수호로 만들겠다는 계획에서 가장 중요한 한 요소는 호소 안에서 생물이 살아갈 수 있게 하는 방법, 용존산소를 유지하는 방법일 것이다. 새만금 지역 같은 연안 습지의 경우 염분을 완전히 제어하지 못하는 그 어떤 담수화 계획도 살아있는 상태의 담수호를 만들 수가 없는 셈이다. 새만금 내의 염분 공급 루트는 크게 세 갈래이다. 첫째, 수문을 통해 공급되고 있다. 둘째, 수문이 폐쇄되는 기간에도 방조제 자체에서 스며들어오는 해수가 있다. 이러한 해수와 그 염분의 양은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으나 일례로 방조제 구간 중 사공구의 경우 마지막 물막이 공사를 서두르기 위해 바닷물 유입 방지와 제방 건설 공법을 충실히 따를 수 없는 상황이었다. 수년간 직접 목격한 바로는 방조제 공사 완료 후에도 사공구 부근에서는 만조때가 되면 방조제를 통과한 황토색 바닷물이 새만금 안쪽으로 흘러들었다.
셋째, 염지하수의 유입이다. 지금도 방조제 바깥쪽 바다의 수위가 높기 때문에 수압에 의해 염지하수가 호 안으로 흘러들어가고 있다. 이렇듯 세 가지 루트로 들어오는 염분을 백 퍼센트 제어할 수 없다면 성층화 현상을 막을 수는 없고, 그렇다면 담수호를 만든다는 계획은 사실상 실현 불가능하다. 북대서양의 다른 국가들이 강하구나 연안 습지를 막지 않는 중요한 한 가지 이유는 생태 철학에 근거한 토목계획이겠지만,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성층화 현상을 막을 공학적인 방법이 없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사. 준설로 인한 성층화 수역 확대 문제. 이천구 년 수행된 국토연구원과 농어촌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새만금 지역을 계획대로 매립하려면 내부 용지 조성 및 방수제 축조에 육억에서 칠억만 세제곱미터의 흙이 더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다. 어디선가 이만큼의 흙을 퍼서 새만금의 갯벌을 채워야 한다는 의미였다. 이후 정부는 이천십이 년부터 외부 매립토가 아닌 새만금 방조제 안쪽 바닥을 준설하여 매립토를 마련하는 방안을 세우게 된다. 새만금호 내부 준설의 생태적인 문제는 심각하다. 준설된 곳은 꽃게나 새우 같은 생물이 더는 서식하지 않는다. 그곳에는 물이 정체되기 때문이다. 생물 다양성이 높은 강하구의 연안 습지를 준설선을 이용해 파내는 행위는 저서생물들의 산란처를 훼손하는 파괴적인 행위인 셈이다. 또 준설 지역은 성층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영역을 확대해 데드존 영역을 확대한다. 수심 일, 이 미터로 생물 다양성이 높은 장소를 준설해 수심을 깊게 하면 해수가 유입되어 성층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영역이 넓어지기 때문이다. 오. 문제 해결을 위한 해수유통 방식. 새만금호 수질 문제를 해결하려면 수문 운영 담당 기관이 생물 폐사 방지를 위한 수문 운영 매뉴얼을 만들어야 한다. 이천십구 년 팔월 농어촌공사의 수문 개방 계획을 보면 삼십일 일 중 해수 유통은 오 일만 하고 무려 이십육 일간 해수를 들이지 않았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이 때문에 호소의 정체 기간이 늘어났고 이에 따라 성층화가 지속되어 생물 대량 폐사가 있었다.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수많은 생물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이런 방식의 수문 관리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봄철 잘 자라던 다양한 어족 자원이 초여름 모두 폐사하여 어민들의 시름이 깊어진 것도 한두 해가 아니다.
해수 유통 시 소족이란 이유로 일주일 이상 수문을 열지 않고 여기에 더해 해수 유입 없이 담수 배제만 하게 되면 겉으로는 수문을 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해수 유입은 되지 않고 호 내부는 썩게 되는 것이다. 그 안에서 살아남을 생물은 없다. 육. 화성호와 보령 방조제의 염분 성층 그리고 연안 생태 복원. 그러나 강의 하구를 막음으로써 나타나는 염분 성층화의 비극은 새만금호만의 특수한 문제가 아니다. 조사단이 화성호와 보령 방조제호의 용존 산소량과 염도를 조사한 결과 육안으로 보기에는 평화로워 보이기만 하는 이들 호수의 안쪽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새만금과 똑같이 이미 호수는 혐기화되어 있었고 바닥에선 악취가 진동하고 있었다. 화성호와 보령 방조제는 새만금호보다 작은 인공호로 이곳들 또한 수심 사 미터를 넘어가자 바닥에는 해수에 가까운 염도의 바닷물이 깔려 있었다. 칠. 새만금 수상태양광 계획. 수상태양광은 말 그대로 수면 위에 태양광 패널을 올려놓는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조사단이 수상태양광 일 단계 계획지인 전북 군산, 수라갯벌 주변 예정 수역의 수심을 조사한 결과 수심이 채 이 점 오 미터도 안 되는 면적이 예정지의 삼십 퍼센트에 이른다는 결과가 나왔다. 한국 수력원자력이 작성한 새만금 수상태양광 발전사업 환경영향평가서에 따르면 수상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수심이 최소한 이 미터 이상이어야 하며 삼 미터 이내에서는 준설이 필요하다. 왜 준설 작업이 필요한 수역을 수상태양광 계획지에 포함한 것일까? 현재 계획된 부지에 수상태양광을 설치하려면 준설 작업은 불가피하다. 준설 작업을 실시하면 공사비도 증가해 사업의 경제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데도 일부러 수심이 얕은 수역을 설치 부지로 선정한 것은 수상 태양광 설치를 명분으로 바닥을 파내 매립토를 확보하기 위함이 아니냐는 의심은 합리적이다. 또 지난 이십 년간 정부가 새만금 마스터플랜상의 만경강 수역 생태용지라고 밝혔던 곳이 있다. 하지만 이 생태용지는 아무것도 없는 수역일 뿐이다. 드넓은 갯벌을 놔두고 아무것도 없는 곳을 생태용지로 지정한다는 이상한 발상은 새만금 사업의 현 주소를 정확히 말해주고 있다. 그리고 정부는 그 허상의 생태용지를 이번엔 수상태양광용으로 내주었다.
팔. 새만금 신공항 계획. 이천십구 년 정부는 이른바 국가균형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새만금 신공항 예정 부위를 미군 기지에 인접한 수라갯벌에 정했다. 경제성 평가 점수가 영 점 오도 안 되는 지역임을 뻔히 알면서도 정부는 예비 타당성 조사마저 면제하며 새만금에 신공항을 건설하기로 한 것이다. 한국공항공사의 자료에 따르면 군산공항의 경우 국내 열다섯 개 공항 중 십 위를 차지하며 이천십구 년 기준 총 천구백오십오 회 운항했고 하루 오 점 사 회 운항하고 있다. 또 매년 이십칠억 원의 적자를 보고 있다. 현재 운영되고 있는 군산공항의 노선은 제주 노선이 유일하다. 왜 군산공항을 살릴 생각 대신 신공항을 지을 생각을 하는 걸까? 왜 새만금의 마지막 원형 갯벌마저 희생양 삼으며 신공항을 지어야 하는 걸까? 이곳에는 멸종위기 일 급 저어새와 멸종위기 이 급 흰발농게 등 여러 종의 법정 보호종이 서식하고 있다. 구. 근조 야생동물보호법 저어새에게 중요한 수라갯벌. 이천십이 년 방수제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할 당시 조사된 저어새의 서식지는 약 구십육 점 이 제곱킬로미터였으나 사 년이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는 기존 서식지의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십구 점 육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했다. 즉, 기존 서식지의 팔십 퍼센트인 축구장 육백 개 규모의 저어새 서식지가 사라진 것이다. 새만금 지역에 찾아오는 저어새 무리에게는 또 하나의 번식지가 있다. 금강 하구의 무인도 노루섬이 바로 그곳이다. 이곳에서 번식한 저어새들은 유부도와 수라갯벌을 주 서식지로 살아간다. 유부도와 수라갯벌의 거리는 고작 십 킬로미터에 불과하다. 저어새는 환경부 지정 멸종위기 일 급 조류이자 국제자연보전연맹 아이유씨엔이 정한 멸종위기종으로서 한국과 중국 등지에 사천오백여 개 개체만 서식한다. 저어새 개체의 대부분이 한반도 서해안에서 번식하고 있어 한국을 대표하는 새라 할 만하다. 새만금엔 수라갯벌의 저어새를 비롯하여 사십여 종에 달하는 멸종위기종이 찾아든다. 특히 저어새나 검은머리 갈매기 같은 조류의 서식지를 보존해야 한다는 요청도 조사단은 환경부에 전달한 바가 있다. 하지만 정부는 지금껏 새만금의 멸종위기종에 대한 명확한 보호 대책을 수립하지 않고 관련 법규와 국제협약을 무시한 채 매립공사를 강행하고 있다. 우리 사회의 야생동물 보호법은 새만금에서 죽었다.
십. 새만금 개발에 따른 조류 생태 변화. 그 많던 붉은 어깨 도요는 어디로 갔을까? 새만금에서 관찰된 조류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 일월까지 환경부 지정 멸종위기 일, 이급 조류 사십 종을 포함하여 총 이백오십 종, 사십일만 이천오백육십 개체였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도 관찰 결과는 달랐다. 이천사 년도 대비 개체수가 팔십육 퍼센트나 감소했던 것이다. 개체수가 가장 크게 줄어든 종은 도요물떼새였다. 갯벌 의존도가 높은 종으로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에는 삼십삼 종 사천팔백십오 개체가 관찰되어 이천사 년도 대비 무려 구십칠 퍼센트나 감소했다. 이천오 년 오월의 일이다. 만경강 하구 갯벌에 팔만 마리 가까운 도요 물떼새들이 나는 장관을 목격했다. 대부분 붉은 어깨 도요였다. 그해 봄이 가고 가을이 왔다. 마지막이 아니길 바랬지만 가을철 번식지에 돌아온 붉은 어깨 도요 무리를 만날 수는 없었다. 팔만 마리에 가까웠던 붉은 어깨 도요는 모두 어디로 간 걸까? 십일. 새만금, 지난 이십 년과 미래. 지금 새만금은 상처투성이이다. 새만금은 지난 이십 년간 우리 사회가 고수하고 지향한 개발주의의 어두운 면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간 새만금 개발에 찬성한 정치인들은 새만금 개발만이 살 길이라는 밑도 끝도 없는 말을 연신 반복했을 뿐 개발 이후 황폐해진 갯벌이나 지역민의 삶에 대해선 관심을 거두었다. 그리고 지금 새만금은 환경 문제의 종합 선물 세트처럼 오늘날 우리 사회의 환경 문제를 집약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기본적 자연윤리를 무시한 개발 행위에서 이제는 벗어나야 한다. 강은 하나의 살아있는 생명체로서 육지의 생명과 바다의 생명을 이어왔다. 수백만 년에 걸쳐 강은 인간을 포함한 숱한 생명을 보듬고 살려왔다. 새만금 개발의 가장 큰 문제는 강은 흘러야 한다는 기본적인 자연의 논리를 무시하고 역행한다는 것이다. 새만금은 만경강과 동진강의 하구를 막아 만들어진 곳이다. 새만금이란 이름 자체에 김제 방조제와 만경 방조제를 더 크게, 더 새롭게 확장한다는 뜻이 담겨 있다. 예부터 김제의 만경 평야를 금만평야로 불러왔는데 금만을 뒤집어 만금으로 바꾸고 거기에 새롭다는 뜻의 새를 붙인 것이다. 그러나 만금이라는 용어는 만경과 김제라는 지명을 환기하기보다는 엄청난 규모의 부라는 뜻을 환기한다.
강의 하구를 막아 큰돈을 벌겠다는 욕망으로 달려온 이십 년의 결과는 참담하다. 강의 흐름이 바다로 이어지는 자연의 기본적 흐름을 손상시키지 않는다는 윤리적인 원칙에 기반하지 않은 어떠한 개발도 영원할 수 없음을 우리는 새만금 이십 년 개발 사업의 결과로 생생히 알게 되었다. 지금 새만금호 안으로 들어오는 해수의 양은 생태계를 안정화하는 데 턱없이 부족하다. 더 많은 해수가 유입되도록 새로운 계획을 마련하고 연안 생태계를 망치는 내부 준설과 매립을 하루빨리 중단하여 지방색이 물씬 묻어나는 갯벌과 하구 생태계를 어떻게 복원할지 생각해야 한다. 그러나 그 시작은 하구와 갯벌 같은 생태계의 유지가 얼마나 커다란 공익적 가치가 있는지를 연구하고 알아가는 일일 것이다.